짧게 좀 요거는 투자 참고 자료로 잠깐 말씀드리려고 나왔어요.
네네. 아, 네.
이게 이제 기사가 나왔더라고요. 그 마켓 워치인가?
음.
지금 이제 그 지난번 여기 한번 소개해드렸잖아요. 개별 종목 주가를 따라가는 ETF가 미국에서도 등장했다.
네네.
근데 최근에 테슬라를 그 underlying asset으로 하는 기초자산으로 하는 개별 종목 ETF가 확확 늘어나고 있다라는 게 이제 트렌드 기사로 나왔어요.
아, 네.
그래서 테슬라 워낙 많은 우리 개미분들이 뭐 샀다 팔았다 하는 종목이잖아요.
네네.
예, 그래서 이 개별 종목 ETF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어떨까. 직접 테슬라 주식을 사는 거 부담스러운 분들 입장에서는.
음.
그래서 이제 여기 이게 잘 보이지도 않네요, 저도.
노안, 노안.
<laughs> 예. 이렇게 보면 요 세 개가 지금 현재 그 테슬라를 기반으로 한 기초자산으로 한 ETF 많은데 그 중에 AUM, 그러니까 이제 순자산 가치죠. 그러니까 펀드 규모가 가장 큰 ETF들이에요.
음.
그래서 보면 AXS라는 자산운용사가 내놓은 Bear Daily ETF, 이거는 이제 인버스죠.
그 지난번에 네네네.
예, 인버스인데 요게 AUM이 지금 4천억 달러가 넘어, 아니 4천만 달러가 넘어가죠.
<gasps> 오.
예, 7월에 출시됐고요.
네.
그다음에 이제 이 Direxion은 지금 요 bull입니다. 1.5배.
음.
그러니까 그 레버리지 1.5배죠.
레버리지. 음.
요거는 8월 9일에 됐는데도 지금 2260만 달러. 굉장히 규모가 커지고 있고요.
네.
그다음에 이제 헤지 ETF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 ETF 세 개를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여기 제가 4개, 6개, 지금 현재 출시되어 있는 테슬라 개별 종목 ETF 6개를 제가 이렇게 쭉 정리를 해왔거든요.
음.
세 종류입니다.
네. 음.
그래서 요거 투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좀 지켜보시면 괜찮다.
음.
그래서 레버리지 아까 말씀드렸던 Direxion이 1.5배, 여기 이제 그 레버리지가 있고요.
음. 음.
또 1.25배, 예, Granite Shares라고요.
음.
Granite라는 그 자산 운용사가 한 ETF인데요.
음.
하루 거래량만 지금 요거는 100만 주 이상 넘어가고 있거든요. 뭐 최근에 뭐 다들 아시다시피 테슬라가 주식 분할하고 여러 가지 그 호재 속에서 주가가 많이 뛰었지 않습니까?
음. 음.
그래서 당연히 레버리지 ETF도 거래가 늘면서 주가가 많이 뛰었겠죠. 예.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앞에 데일리라는 게 다 붙어 있잖아요. 데일리.
네네네.
그래서 스왑과 옵션을 주로 이용해서 이제 이 수익률을 맞추는데요. 그래서 옵션을 통해서 매일매일 사실은 rebalancing을 한대요. 이 포트폴리오를.
음. 음.
그래서 사실은 장기적으로 보유할 경우는 수익률이 좀 떨어질 수도 있다.
그렇지.
예, 그래서 단기적으로 좀 수익 투자하시는 분들이 관심을 가질만 하다라는 거고요.
오케이.
다만 이제 문제는 운용 보수가 한 1.25 정도 되더라고요.
비싸네.
1.25%. 그래서 거의 폐쇄형 펀드 이상 되는 굉장히 높은 운용 보수를 내기 때문에 주가 상승이 좀 확연히 눈에 기대될 때 들어가지 않으면 사실은 이 운용 보수 때문에 실제 수익률이 많이 빠질 가능성도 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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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수익률이 더 떨어지겠죠.
그래서 약간 요거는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.
인버스, 여기 인버스도 보면 이제 베어나 숏이 붙어 있는 게 다 인버스거든요.
음, 음.
예, 그래서 요게 최근에 가장 인기가 있대요. 테슬라 주가가 많이 올라갔잖아요.
그래, 맞아요.
이제 지금 이 인버스를 사고 있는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.
맞아. 네.
근데 이제 다만 규모가 가장 큰 AXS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 한 달간 테슬라 주가가 올라가면서 ETF 수익률이 마이너스 22.2%.
음. 네.
그래서 조심해야 된다.
음.
테슬라는 만만한 놈이 아니다. 어디다 대고 테슬라 그냥 숏을 쳐. 예, 쉽지 않죠. 예. 다만 이 역시도 운용 보수가 1.25% 또는 여기 그래나이트 같은 경우는 1.5%나 돼요.
아, 정말. 네. 아이고, 오, 높다.
그래서 운용 보수가 굉장히 높다. 조심해야 된다라는 거고요.
네. 음.
테슬라 주가 만만하게 봤다가 인버스 펀드 수익률 보셨죠? 마이너스 22%.
네, 네.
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.
아이고. 네.
다만 테슬라 주가 단기적으로 올라갈 때는 한번 뭐 단기적으로 이것도 역시 데일리가 붙기 때문에 옵션을 통해서 매일매일 rebalancing을 하기 때문에 장기로 투자할 경우에는 수익률이 좀 저조할 수 있다는 것 좀 유의하시고요.
음. 오케이.
이거는 헤지도 있습니다. 최근에 등장한 건데요. 이노베이터라는 자산운용사에서 내놓은 건데 요거는 상단과 하단은 수익률을 고정시켜 놨어요.
음.
그래서 주가가 얼마나 올라가든 이익 상방은 9% 캡을 씌워놨고요.
음.
하방은 마이너스 10%.
어.
그래서 안정적인 수익을 좀 낼 수 있는, 그래서 요거는 분기별로 리밸런싱 하기 때문에 좀 중장기 투자도 괜찮대요. 예, 수익률도 운용 보수도 굉장히 낮다.
0.8.
0.79%. 그러나 다만 하나의 단점은 우리 테슬라를 뭐 수익률 9% 보고 들어가지 않잖아요. 잘.
우리 테슬라.
예, <laughs> 그렇죠.
예, 예, 예.
예, 그렇게 보면 기대 수익률은 좀 많이 낮다.
알겠습니다. 음.
다만 안정적으로 테슬라의 과실을 좀 누릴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한번 고려해 볼 만하다.
안정적이다. 그래. 주식 투자자들이라면 해치는 안 하겠다.
예. 그렇죠.
<laughs> 그렇죠?
맞습니다.
네.
예, 예.